십사 문 보실까요? 죄가 무엇인가요? 그러니까 죄 하면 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죄는 하나님의 법을 조금이라도 부족하게 지키거나 그 법을 위반하는 것입니다. 음, 그 세상에서의 그 죄의 정의도 다른 것 같지만 좀 비슷해요. 그 법 위반하는 게 죄잖아요. 그러니까 인격과 인격 사이에는 그 항상 그 책임이 따르죠. 결혼을 하면 남편으로서의 책임이 따르고 또 아내로서의 책임이 따르고 또 자녀를 낳으면 또 부모로서의 책임이 따르고 또 자녀로서의 또 해야 될 도리가 또 있는 것이잖아요. 어떤 게 사회가 하나 이상, 둘, 셋 이렇게 되면 항상 책임이 따르게 되고 그 책임에 대한 그런 그 정확한 기준이 이 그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책임에 대한 것을 잘 이행하는 것을 의라고 하고 그 책임을 어기는 것을 죄, 불의, 혹시 혹은 또 죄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어, 국가와 또 국민, 나라와 국민 사이에서도 서로 간의 책임에 대한 그런 의무와 규정들이 헌법에 또 명시되어 있고 그것을 어기는 것을 죄라고 하잖아요. 그런 모든 것들이 사실은 그, 그건 그림자고 실질적인, 그러니까 국가가 있기 전에 실질적인 관계가 어디서부터 출발되었는가 하면 하나님과 사람으로부터 그 관계가 시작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으로서의 관계가 시작되었기 때문에 그 관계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책임이 분명히 있게 되는 것이죠. 그것을 언약이라고 합니다. 따라해 볼까요? 언약. 그래서 그 언약의 관점으로 그 성경을 보는 것을 일컬어서 언약 신학이라고 하고, 또 이제 장로교 신학이 이제 언약 신학이에요. 성경을 보면 이제 에덴 동산부터 언약이 쭉 있었죠. 호세아 육 장 칠 절 말씀 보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과 아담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언약이 있었어요. 언약이 있었는데 그 언약의 법을 아담이 깨뜨렸기 때문에 그것이 어, 죄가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죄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 앞에 죄는 하나님의 법을 조금이라도 부족하게 지키거나 그 법을 위반하는 것입니다. 라는 그런 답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십오 문을 보시겠습니다. 십오 문.
인류의 첫 조상이 창조된 상태에서 타락하게 된 죄는 무엇입니까? 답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인류의 첫 조상이 창조된 상태에서 타락하게 된 죄는 금하신 열매를 먹은 것입니다. 예, 금하신 열매를 먹은 것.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제 표면적인 것에서 생각을 해보면 뭐 열매 하나 먹었다고 그거 가지고 그런가, 그렇게 좀 하나님이 왠지 뭐 째째한 것 같고 그렇게 어, 그래 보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먹지 말라고 한 그 의미와 의도, 그것에 대한 책임, 그것을 근원적인 것을 따라 추적해 보면 아, 이게 심각한 죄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하나님을 아담이 믿지 않은 것이죠. 어, 아이와 부모와의 관계에 있어서 부모가 이렇게 해라, 어떤 책임, 서로 간의 책임이 따르고 책임을 요구를 하잖아요. 그것이 뭐 어떤 순종에 대한 명령이 주어지게 되죠. 자녀와의 관계에 있어서도 자녀들이 그 약속을 이행하지 않으면 혼나잖아요. 어떻게 보면 사회적인 그런 큰 죄는 아니지만 가정 내에서 어, 그 죄를 그 추궁을 하는 거죠. 뭐 저희 집에서는 이제 뭐 포인트가 깎인다던가, 잘했을 땐 포인트가 올라간다던가 등등, 그렇게 해서 어떤 이제 뭐 이게 그 벌금형이라든가 체벌 같은 게 또 있는 거잖아요. 어, 근데 그 부모를 신뢰하는 그것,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제가 유사점이 있는데요. 예를 하나 들면 부모가 이제 외출을 하면서 배고프면 냉장고에서 먹을 거 꺼내 먹어라 그러잖아요. 근데 어, 그 까만 병에 있는 거는 먹으면 안 돼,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뭘 먹으면 안 된다고요? 까만 병에 있는 거는 먹으면 안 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부모를 신뢰하고 부모의 권위를 존중히 여기는 자녀는 틀림없이 그, 그 우리가 먹으면 안 되는 거가 들어있으니까 나를 사랑하는 부모님께서 그거 먹지 말라고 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어, 알게 되겠죠. 그런데 어, 부모님의 권위와 또 사랑을 믿지 않는 자녀는 믿지 않는 자녀는 야, 특별히 맛있는 거는 자기들만 먹으려고 이게 먹지 말라고 그런 건가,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부모님의 사랑을 의심하는 거죠. 그 권위를 의심해서 뭔가 뭔가 있어, 저게 <laughs> 뭔가 있어, 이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까만 병에 있는 것을 이제 먹고서 아, <laughs> 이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단지 그거 먹었다고 그러는가 게 아니라 부모의 신뢰의 문제, 또 믿음의 문제가 거기 뒤따라가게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누가 왜 불순종하는가 하면 부모를 신뢰하지 않고 부모나 나나 뭐 오십 보 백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자녀는 불순종하게 되겠죠. 그래서 최초의 인간인 아담에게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고 뱀이 유혹을 했고, 그 뱀의 유혹을 받아서 아담이 뱀의 말을 믿음과 동시에 하나님을 믿지 않고 신뢰의 대상을 하나님으로부터 뱀으로 옮겼고, 뱀이 하나님의 자리에 그 순간 있게 된 것이며, 하나님과의 언약, 너는 하나님만을 믿고 섬겨야 된다라고 하는 그 언약이 그 이행하지 못함을 통해서 인간은 죄가 들어오게 됐고 타락하게 됐다라고 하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 타락 때문에 인간은 하나님에게서 이게 끊겨진 죽음의 상태로 있게 됐다라는 거예요. 성경적인 정의로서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런 죽음의 개념과 조금 달라요. 성경에서 말하는 그 죽음은 분리, 단절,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무가 있어요. 나무가 있는데 가지가 부러져서 바닥에 그 가지가, 나뭇가지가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가지가 죽은 가지입니까? 산 가지입니까? 죽은 가지예요. 열매도 있는데요. 꽃도 여전히 달려 있는데요. 그래도 본질적인 의미에서 죽은 거예요. 떨어져 나가자마자 나무가 확 이렇게 막 시들고 그런 건 아니지만 생명이 공급되는 그 근원으로부터 잘려져 나갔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생명이 유지가 되는 거는 시간이 가면 가면 갈수록 이렇게 소멸되듯이 우리 인간도 그렇게 된 것이죠. 그런데 십육 문 한번 볼까요? 십육 문. 그것이 왜 우리와 상관이 있는가라고 하는 그 질문인데요. 십육 문 같이 읽겠습니다. 아담의 첫 범죄로 모든 인류가 타락했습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에요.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저와 여러분은 에덴 동산에 그때 없었잖아요. 근데 아담이 죄를 졌다고 왜 우리가 같이 타락하고 같은 그런 결과를 지어야 되는가라고 하는 질문도 생겨나게 되잖아요. 근데 답을 한번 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아담과 맺으신 언약은 아담 한 사람만이 아니라 그의 후손과도 맺은 것이므로 보통 출생법으로 아담의 후손이 된 모든 인류는 아담의 첫 범죄 때에 그의 안에서 죄를 짓고 그와 함께 타락하였습니다. 자, 아담의 첫 범죄 때에 그의 안에서 죄를 짓고 그와 함께 타락해. 우리가 이 땅에 없었지만 아담 안에서, 아담의 허리 안에 우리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서 죄를 함께 짓고 타락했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이제 가지가 나무에게서 잘려져 나갔어요. 그 나무는 하나님입니다. 근데 잘려져 나갔을 때 잘려져 나간 제일 시점에 제일 첫 그 가지의 끝에 잘려나간 그, 시, 그 부분이 바로 아담이라는 거예요. 아담이 떨어져 나갔으니까 그와 연결되어 있는 다른 가지와 나뭇잎과 또 잔가지 이파리들도 같이 방법이 없는 거예요. 같이 떨어져 나간 거죠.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으로 떨어져 나가니까 그와 후손으로 관계된 우리까지도 같이 그 영향 아래에 놓이게 되었고, 그것이 원죄가 우리 가운데 들어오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이 모든 사람의 대표죠. 대표성의 원리에 대한 또 다른 예가 있는데요. 히브리서 칠 장 구 절에서 십 절, 여러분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이거는요. 히브리서 칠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칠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네, 같이 읽겠습니다. 또한 십분의 일을 받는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십분의 일을 바쳤다고 할 수 있나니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에 레위는 이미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음이라. 아멘. 멜기세덱이 어, 구약시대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인데요. 이게 무슨 의미인가 얼른 이해가 잘 안 가시죠? 자, 구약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잖아요. 그런 그 십일조를 누가 받는 거죠? 하나님 받지만 실질적으로 사람에게 레위 지파 사람들이 그 십일조로 이렇게 어, 또 먹고 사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멜기세덱, 지극히 영원한 제사장이었던 아브라함이 전쟁을 벌이고 나서 그 탈취물 가운, 탈취물 가운데, 노획물 가운데 그 획득한 그런 것 가운데서 십분의 일을 누구에게 드렸어요? 멜기세덱에 나왔어요. 갑자기 멜기세덱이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영원 전부터 있었던 그 제사장, 갑자기 좀 그 출생도 근원지도 알 수 없는 멜기세덱이 창세기에 갑자기 등장을 한단 말이에요. 히브리서에서는 그것이 그때 나타난 그 예수 그리스도의 현현으로서 그렇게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 십일조를 드렸는데 이 본문에 보니까 아브라함을 통해서 누가 십일조를 같이 드렸다고 나와요? 레위 사람들이, 레위가 같이 드렸다고 나와요. 레위는 그때 태어나지도 않았는데요.
그 아브라함의 증손자예요. 그러니까 레위가 있었고 레위 지파가 형성이 되고 할 때는 그 멜기세덱도 없었고 아브라함도 없었죠. 근데 아브라함이 멜기세덱, 영원한 하나님의 제사장인 멜기세덱에 십일조를 드렸을 때 성경은 레위 지파에 있는 사람 모두가 그 십일조를 받고 그 중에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렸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대표성의 원리가 나오죠. 아브라함이 드린 것이 곧 레위 지파에 있는 사람들이 십일조 하나님께 드린 것으로 그 대표성의 원리로 적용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성경 이야기뿐만 아니라 실제로 우리 삶 가운데서 굉장히 그런 일들이 많이 있잖아요. 국가와 국가 간에 어떤 뭐 협정을 맺는다던가 수출 계약을 체결한다든가 뭐 등등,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법을 조항을 만들고 땅땅 두드려 갖고 그 법을 적용시켜 나갈 때 우리는 국회의원을 선출을 하고 하는 그런 것에 따라서 우리가 그 자리에 없었지만 그 법에 초촉을 받고 지켜야 될 책임과 의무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대표성의 원리인데 영적인 의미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우리가 아담으로 말미암아 떨어져 나가서 아담 끝에 매달린 존재란 말이에요. 우리는 아담 끝에 매달린 존재에서 아담이 하나님과 떨어져 나갔을 때 우리도 그의 허리에 있었던 우리도 같이 잘려져 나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대표성의 원리로 말미암아 구원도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구원도. 잘 보실까요? 로마서 오 장. 로마서 오 장을 보세요. 이것도 한번 좀 찾아봅시다. 로마서 오 장 십사 절부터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사 절부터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이거예요. 한 사람의 범죄로, 아담의 범죄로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한 사람, 누가 나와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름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멘. 아담이 불순종했어요. 하나님과의 그런 언약의 관계에 있어서 그것을 깨뜨려 봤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으로 오셔서 인간의 대표자가 되셔서 하나님의 모든 계명과 율법을 순종하셨어요. 간단히 말하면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아래로 사람을 사랑하는 그런 모든 것, 철저하게 하나님을 사랑하셨고 인간을 대신하여 죽으셨는데 그 죽으심이 우리 모든 사람들은 자기의 죄값으로 죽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신 그분이 우리를 대표해서 죽으셨어요. 그래서 그분의 죽으심이 대표성을 갖고 있어서 그를 믿는 모든 자의 죽음으로 인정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잘 보세요. 원래 있는 나무로부터 아담이 잘려져 나갔잖아요. 그리고 그 나무 가지 끝에 우리가 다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는 바 다 아담의 형벌을 다 같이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다시 원래 가지로, 원래 나무로 붙여주신 분이 누구시냐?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붙으니까 그를 믿고 순종하는 모든 자가 예수님께서 하나님에게 완전히 인류를 대표해서 아담처럼 제이의 아담으로 접붙임 바 되었기 때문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다시 생명 가운데 접붙임 바 되었다라는 것을 부활로 증명해 주셨잖아요. 접붙임 바 되었기 때문에 그를 믿는 자에게 모든 생명이 다시 아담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왕노릇 하듯이 그를 믿는 모든 자들이 생명의 왕노릇하게 되는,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이게 놀라운 복음이죠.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 된 줄로 믿습니다. 이게 놀라운 복음이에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가보실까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구 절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된. 잠깐만 퀴즈입니다. 마지막 아담 누구예요? 예수님 얘기하는 거예요. 대표 아담은 아니지만 아담과 같은 대표성을 가졌다라는 거죠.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느니. 시작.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아멘. 우리가 이 땅에 있을 때 흙에 속한 자의 형상으로서 얻게 되는 그러한 이 죄값을 사망에 눌릴 수밖에 없어요. 점점 늙어가고 아우 다리야 허리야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질병이란 죽음에 걸려 있듯이 죽음의 증상들이 나타나게 돼서 결국은 죽게 되잖아요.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지금은 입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죽은 후에 부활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완전한 접붙임 바 된 인류의 대표로서 새 생명을 얻은 것을 우리에게 증명해 보이셨잖아요. 부활할 때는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일까요? 아니요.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으로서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게 될 것입니다. 전 엄청 기대가 돼요. 하, 진짜 너무 기대가 돼요. 이별 저별 막 놀러 다닐 것 같아요. <laughs> 천국. 물론 이제 유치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만은 저는 정말 유치하나마나 영원한 나라 가운데서 어떻게 살게 될까? 우리는 잘 몰라요. 그 플라톤인가요? 이, 이 그 굴의 비유를 그렇게 들었잖아요. 깜깜한 굴 속에서 굴 밖으로 한 번도 나가지 못한 사람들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니까 굴 속에서의 언어밖에 없는 거죠. 근데 어떤 사람이 굴 밖에서 들어왔어요. 태양이 있고 구름이 있고 나무가 있고 새들은 날아다닌다. 구름이 뭐야? 태양이 뭐야? 그러니까 감각할 수 있는, 인지할 수 있는 그런 것 자체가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굴 밖에서 굴 안으로 들어왔을 때 그걸 설명할 수 있는 길은 사실은 없어요. 부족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에게 기록해서 알려주셨는데 천국의 이야기와 부활체의 영광과 그 완성된 모습은 사실은 가봐야 아는 거죠. 우리가 기대하고 생각하고 생각하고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영광스럽고 부요하고 평화롭고 진정한 완성과 놀라움이 저와 여러분에게 약속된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